고양이는 실내에서 집사와 여러분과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다양한 소리 언어를 구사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골골송, purring이라고 하는 그르릉거리는 소리는요, 보통 고양이가 편안할 때, 안정감을 느낄 때, 행복할 때 주로 내는 소리고요. 드물게는요, 아프거나 혹은 통증이 심할 때도 이런 소리를 내기를 합니다. 지금 고양이가 옆에 있다면은요, 잠시 가만히 쓰다듬으면서 이 골골송을 한번 느껴보세요. 두 번째는요, 우리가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야옹입니다. 가장 일반적인 고양이 울음소리죠. 냐 하는 것은요, 주로 여러분에 대한 반가운 인사로 활용이 되고요. 냥 하고 짧게 말하는 것은요, 밥 줘, 문 열어줘, 이런 간단한 요구사항을 말할 때나 혹은 아프거나 추울 때 혹은 약간의 불만감을 표시할 때 사용하는 언어입니다. 이 야옹의 톤은요, 욕구가 크면 클수록 냥 하는 소리는 점점 크고 길게 늘어지다가 종국에는 낮은 톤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냥 배고파는 냥, 배가 많이 고파 아직이야는 냥, 이렇게 밥 빨리 줘 죽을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우냥, 이런 식으로 길게 늘어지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, trilling.